5시 50분 약수역을 왔습니다. 아까 그 147번 석관동에서 타고 오면서 저기 용두동 사거리에서 동묘역 근처 15,200포인트가 뜨는 거예요. 거리가 좀 되니까 따릉이 타고 한 2, 3분 타고 달렸습니다. 동묘역 근처까지. 갖고 여기 신당동 약수 여기 모텔에 내려다 주고 그냥 나왔습니다. 예. 아, 이거 했네요. 이것도. 그래서 약수역 타고 한번 가야겠어요. 이태원으로. 콜이 뜰지 안 뜰지 모르겠지만, 예, 이태원 으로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여기에 우리 기사님들 요 정도 계시네요. 여기 뜰 수도 있죠. 약수동에서 지금 시간에. 뭐 안 뜨면 말고. 예.